땅랩 소서 있어요. 노말 가죠. 정신 차려. 지옥을 맛보고 싶은 게야? 나랑 함께하던 그 쿠쿠 try 기억 안 나냐고. 저 선생님 지금 이 선생님이랑 같이 가지 않았나? 우리 쿠쿠 try 3관문 4시간 5시간 갇혀 있었던 우리 추억 기억 안 나냐고. 지금 정신 못 차렸지? <laughs> 그때 즐거웠어? 어? 즐거웠냐고. 쿠쿠도 금방 깰 줄 알고 선생님들 오셨잖아요. 그러다가 몇 시간 갇혀 있었냐고. 3관문에서만. 어? <laughs> 기억이 초기화된 거야? 나한테 같이 가자는 소리가 나오나? <laughs> 아니, 저 선생님 지금 우리 그 아찔했던 추억 잊으셨나봐. 다시 이제 상기시켜줘야 돼. 야, 근데 우리 선생님도 용감해. 어? 나의 이 로아 실력을 보고도 같이 카멘 가자는 소리가 나오다니. 야, 용자야, 용자. 아주 용감해. 칭찬 스티커 진짜 한 5개는 드려야 될 것 같아. 나의 이 실력을 보고도 가자는 <laughs> 말이 나오다니. 신선해. 새로워. 짜릿해. 아주 그냥. 과금을 좀 해야 될까? 아니, 근데 과금을 해서도 된다는 확신만 있으면 과금을 하는데 확신이 없어. 강화는 참 운이라서. 물론 장기백이라는 아주 좋은 시스템이 있지만. 님들 이 try 안 가셨어? 안 가신 분들 많지 왜? 그래도 여기 그래도 레벨 때 높지 않나? 여기 계신 분들 저 빼고 다 악기님들이잖아요. 왜 안 가셨어요? 빨리빨리 갔다 와서 후기를 알려주셔야죠. 어디서 카더라 이런 거 말고 직접 경험한 걸. 선생님 무슨 니나브의 새싹이에요. 거짓말하지 마세요. 지금 로아에 검색해본다. 새싹인지 해골물인지 <laughs> 검색하면 다 나온다고. 기믹 모르고 반숙 오는 거 나 별로 안 놀라워. <laughs> 놀랍지도 않아. 반숙방 구했는데 당당하게 저 try인데요 하시는 분도 봤는데 뭘. 내가 손가락이 구리지 기믹을 모르진 않아. 어? <laughs> 그냥 손가락이 구릴 뿐이야. 한 대만 맞고 가줘. 사랑해! 오케이. 나의 사랑이 통했어요. 어서오세요. <laughs> 난 돈에 대한 리액션을 한 것뿐이에요. 아, 날개 더보기. 아니, 날개 더보기 안 하는 거라면서요, 저한테는. 빨라를 봤는데 어케 안 하냐고요? 다 또 보여드려야지. 자요. 이거 보고 자극 좀 받으시라고. 우리 선생님도 이제 제 빨라의 기운을 받아가시라는 거죠. 내 건데. 부모님, 왜 제 거 스틸하세요? <laughs> 내 앞에서 내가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. 어? 스페이스로 호다닥 드시는 거 뭐예요, 선생님? 내 거 뺏어먹고 무력으로 승부하자. 잽싼데. 이거 정신 똑띠 안 차리는 순간 내 거 뺏기는 중. 다시 먹은 사람이 임자긴 해서. 내 것 입고 하는 게 웃기긴 해. <laughs> 인정. 나 13stack이야. 야, 잠깐만. 나 한 번만 빠뜨려줘. 어서 타는 냄새 안 나요? 제 몸이 불타고 있어요. 나 좀 빠뜨려줘, 친구야. 나 여기 대기 중, 대기 중, 대기 중.
레이저, 아 잠깐만, 레이저는 좀 아프잖아. 그렇게 터뜨리는 거 말고. 그래. 그렇지.
반응하고 있어. 이걸 이용할 방법이 없을까?
무공? 뭐지? 무공 딴 거 같은데? 참아야 하느니라. 저도 사실 3관문부터 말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입 다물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이제 우리 이것만 깨면 무공이라서 절대 죽을 수 없어 라는 발언을 하고 싶었지만 참았거든요. 어디다가 놓아야 될까? 야, 꼬리 긴 거 봐. 잠깐만, 얘 여기다 놓으면 안 되겠는데? 꼬리가 너무 긴데요? 후쿠랑 자리 바꾸자. 차라리. 저기가 더 나은 것 같아. 여기 꼬리 튀어나와가지고 꼴배기가 싫거든요? <laughs> 상아탑 노멀 무공 땄습니다. 노멀 무공. 하드는 깨면 뭐 주나요? 아, 라자람 줘요? 아, 그래? 라자람 좀 간지날 듯? 이 꼬랑지에 우리가 엄청 고생했는데. 근데 진짜 딱 이 위치에 놔야 될 것 같긴 한데. 야, 간지나는데요? 선생님 딱 그 멋있게 서 있는 모습 괜찮았는데 도망가셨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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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앓는 소리라니요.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고 막 앓는 소리라니. 나 굉장히 섭섭해 지금. 아, 잠시만. 저거 어떻게 해요? 야, 야, 나 저거 어떻게 아슬아슬하게 살렸다. 야, 아찔했는데? 와, 진짜 터질 뻔했어. 나 닿기 진짜 직전이었거든요? 큰일 났다. 한 분 지금 삼관문이라고 착각하신 듯? <laughs> Good. 한 분 열심히 돌고 계시던데? <laughs> 신속. 아, 인내. 인내 저런 건 왜 자꾸 달리는 걸까? 인내하라고? 충분히 인내하는 중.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가진 구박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인내하는 중이지. 얼마나 참아야 되는 것이야. PVP? 근데 PVP 아직까지는 사실 로아에서 메리트 없어갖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노잼이라서 만약에 재밌다면은 그냥 맨날 PVP만 할 것 같긴 한데 재미를 못 느끼겠어요 아직까지. 굳이 그렇게까지 세팅해서 가고 싶진 않네요. 열정적으로 그 정도의 열정은 없어. 근데 맞추는 것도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짤짤이로 맞추면 맞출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냥 액세서리 자체를 맞추는데 또 페온도 들고 그만한 메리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그게 막 세구 30 달고도 일리아칸에 7두두루로 오시는 분들은 그 캐릭터가 주가 아닌 거야. 어쩌다 가끔 하는 약간 그런 캐릭터들일 확률이 높고, 만약에 그 캐릭터 애정이 있다? 구멸 최소 2개는 달고 와요. 그거 보면 알 순 있지. 아, 이 캐릭을 정말 빡세게 키우는 거구나. 약간 이런 거. JinAeJeong의 애정캐는 애정이 있나? 지금 키우는 거는 웬만하면은 레벨대에 다 맞춰서 공팟 기준 맞추려고는 하죠. 특히 보석 같은 경우는 최소. 그래서 저 일리아칸도 그때 당시에 7둘둘이었을 때는 아예 뭐 갈 생각 안 했음. 물론 아다리 잘 맞아가지고 저는 일리아칸 갈 때쯤에 구멸이 뭐 최소 2개는 있었을걸요? 여러분들이 뭐 지원도 해주시고 해서 멸화 때문에 막 공컷 스펙 안 맞추거나 못 맞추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구멸이 약간 성의를 보는 거지. 공팟에서 같이 레이드를 뛸 만한 당신의 성의를 보여주세요. 약간 그런 느낌의 성의지. 솔직히 없어도 깨긴 하잖아. 세구 30 달고 열심히 빡세게 빡딜하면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성의를 보는 거지. 하드도 뭐 구둘둘이면은 그렇게 꿀리는 스펙은 아닐걸? 솔직히 신멸하면 좋긴 한데 신멸은 감성의 영역이라. <laughs> 그냥 구둘둘이어도 나는 게임하는데 아직까지 지장 없다고 봐. 카멘 전까지는 충분하지 않나? 하면 좋지. 근데 못해도 이 게임하는데 구둘둘 해서 못 가는 데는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. 물론 이제 공팟 취업은 좀 빡세긴 하겠죠. 요즘에 레벨 높은 사람들은 다 10둘둘이니까. 아니면 최소 10멸 한 몇 개는 있잖아. 최소 한 2개는 가지고 있지 않아? 고래분들은? 취업이 안 되니까. 하나씩 올리는 것 같더만 보니까. 그치. 취업 때문에 하는 거지 뭐. <laughs> 그거 아니면은 사실 뭐 구둘둘이라도 충분히 갈 순 있죠.